Climate Orbiter는 그것은 어, 연속 일련의 임무 중에 하나였죠. 장기 프로그램에, 화성 탐험에. 뭐라고 알려진? Mars Surveyor 프로그램이라 알려진. 그래서 구월에, 이때 구월에 이 비행, 이, 이 우주선이 화성에 접근했다가 그러다가 사라졌죠. 처음에 정치가들과 어, 몇몇 과학자들은 blame A for B 하면 A를 B 때문에 비난하다거든. 네, 나사의 새로운 슬로건인 Better, Faster, Cheaper라는 그 슬로건을 비난했죠. 뭐에 대해서? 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짜리 실패에 대해서. 그러나 일주일 있다가 나사의 과학자들이 알았죠.
나사의 과학자들은 알았죠.
뭘 알았냐면 일어난 걸 알았죠. 그리고 그들은 직역하면 그것을 정확히 그 옥상에 그 지붕의 꼭대기에서 외치고 있진 않았다는 말은 뭐야? 그걸 세상에 알리진 않았던 거죠. 그치? 보였습니다. That 이하처럼 보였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구조랑 똑같은데 뭐 중요해서 아니라 that 걸렸고 접속사 여기가 여기부터 여기 끌리고 그 다음에 이 that은 일로 걸리는 거지. 그렇죠? 일로 걸리는 거죠. 네, 다시 보, that 이하처럼 보였죠? 뭐일지라도 나사가 사용했을지라도 뭘 사용했어? <clears throat> 미터 단위를 사용했을지라도 뭐하기 위해서?
가이드
이 우주선을 수년간 가이드하기 위해서 미터 단위를 사용했을지라도 록히드 마틴이 삽입, 근데 회사인데 어떤 회사? 그들이 고용했던 뭐하기 위해서? 이 비행선을 우주선을 제작하기 위해서 그들이 고용했던 회사인 록히드 마틴은 이게 동사네 사용했는데 미터법이 아닌 English 단위를 사용했던 거지. 뭐에 대해서? 이것의 추진체, 추진력의 데이터에 향해서. 그치? 그것이 야기했는데 야기하다는 cause A to B죠? 아까 질문 들어왔으니까 체크할게요. 근데 그 to는 이때 to죠? to부정사의 to니까 이건 전치사의 to고요. 네, 다시 직역하면 이것도 이것이 야기했는데 이 비행선의 추진체가 빠, 빠트리도 야기했죠. 이 비행선을 어디로? 그것의
그 제가
doom, doom이 뭐죠? 파멸로. 맞죠? 그러니까 이 비행체를 안 좋게 만들었다는 추진체가, 그치? 네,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단위가 다르니까 잘못됐다는 얘기죠.
아,
뭐 직후에, 사고 직후에 이 사람이 근데 누구야? 부회장인 이 Flight System 부회장이 여기 록히드 마틴의 여기서 부회장이 이 사람이 말했죠. 뭐라고 말했냐면 should have 항상 조심해야 되죠. Should have 뭐야?
우리는
어, 뭐뭐 했었어야만 했는데 뭐 했으면 우리가 미터법을 변환했었어야만 했는데 안 했구나 라고 말했던 거죠. 그죠? 그래서.